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수석 다이아몬드 손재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우, 꽉 찼네요, 오늘도요. 예, 날씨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예, 어떻게 옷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제가 작년까지 내복을 9월 되면 꺼내 입었는데요. 몸이 좋아지니까 요새는 내복을 안 입어도 안 추워요, 많이. 안 입었어요, 그래서 내복. <laughs> 자, 벌써 12월이네요. 한 해 금방 가죠? 올해 한 해 어떠셨어요? 별로 안 좋았네, 그죠? 올해 해가 그래요. 올해 해가 병신년이에요. 그래가지고 예. 내년은 엄청 좋아지실 겁니다. 내년은 갑진년입니다. 갑진년. 예, 여러분들 갑져지실 겁니다. 예. <laughs> 2024년은 용의 해라 그러죠. 청룡의 기운을 안고 달려가는 한 해가 될 거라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기운 싹 몰아드리는 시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 우리 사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우리 사회자 사장님이 여자 인생은 뭐 결혼하고 김장 30번 하면 끝. 야, 그러니까 되게 우울해진다, 그죠? 예, 근데 그렇게만 살려고 태어난 인생은 아닐 건데, 예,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볼 건데요. 제 소개 잠깐 드릴게요. 저는 암웨이 만나기 전에는 대학생이었습니다. 대학교 3학년 때 나이는 26살이었고요. 우연치 않게 PC방에서 알바하다가 학비를 벌었어야 돼가지고요. 전 고향이 경북 김천인데요. 이제 공부한다고 대구로 학교를 왔어요. 왔는데 등록금 대줄 형편이 안 되니까 집에서 매일매일 알바를 안 하면 안 되는 그런 집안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대학교 군대 제대하고 3학년 다니고 휴학하고 4학년 복학하기 전에 등록금 벌어야 되니까 휴학을 하고요. PC방에 취직을 했었어요. 그 PC방 사장님한테 암웨이를 전달받았고요. 처음에 전해 듣고 처음부터 와 이런 좋은 일이 있어 라고 생각했던 건 아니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약간의 오해와 편견을 가지고 계셨던 것들처럼 저도 왜 이런 걸 나한테 권하지? 예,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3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계속 얘기해 주셨어요. 저 사장님이. 너 이렇게 산다고 부자 되는 거 아니야. 암웨이 한번 알아봐. 계속 그러셨거든요. 저는 콧방귀도 안 꼈거든요. 3개월 동안 그냥 안 한다고 계속 반대만 하다가 3개월쯤 되니까 저희 사장님이 저한테 마지막으로 뭐라 그러셨냐면, 재모야 너 그렇게 못 알아듣겠거든. 너희 학교 도서관에 가서 암웨이 네트워크 마케팅 관련된 책 3권만 읽어봐라 그러시더라고요. 그 책이 저를 이 자리에 있게 만든 거예요. 예. 처음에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학교 도서관에, 저는 경북대학을 나왔는데요. 우리 학교 도서관에 암웨이 다단계 이런 책이 왜 있어? 이런 의심이 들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할 때는 또 나를 속이려 그랬으면 어디 저기 서울대 도서관에 있다 그랬겠지 우리 학교 도서관에 있다 안 그랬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얘기가 발길을 이끌었어요, 도서관으로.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검색을 해보니까 글쎄 책이 없어야 될 책이 수백 권 나오는 거예요. 예, 그 중에 3권 뽑아가지고 네트워크 마케팅 암웨이에 적혀있는 책 3권 뽑아서 집에 가서 한 권 다 읽고 2권 읽기 전에 제가 생각이 180도 바뀌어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싶었고요. 이걸 왜 사람들이 오해하지? 아, 그러면 내가 제대로 알아서 사람들한테 이 오해를 풀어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대학 다닐 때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 저희 정지용 사장님과 함께 시작해서 졸업할 때쯤 되니까 한 300만 원 정도 수입이 됐어요. 예, 그래서 그때 제가 제 친구들이 LG 삼성 가면 150만 원씩 월급 받을 때거든요. 취직 안 해도 되잖아요. 예, 그리고 취직 안 하고 저희들은 저희 정사님이랑 저랑 둘이는 취직해 본 적이 없어요. 예, 인생의 주도권을 20대 중반에 가지게 됐고요. 지금까지 암웨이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게 제 이야기예요. 예, 근데 <laughs> 재미없잖아요, 그러면. 예, 그래서 현재 우리의 삶은 어떻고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생각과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한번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얘기는 뒤에서 또 나오니까 뒤에 이어서 또 얘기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왼쪽 사진과 오른쪽 사진이 있어요. 왼쪽 사진은 1980년대 결혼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요즘 결혼 사진인데 어떠세요? 저기는 재혼하는 것 같죠? 지금. 초혼이에요. <laughs> 자, 왼쪽 사진에 1980년대 결혼 사진에 저분들의 동갑인데 나이가 몇 살일까요? 들으면 놀라실 겁니다. 25 동갑입니다. 네. 저 당시 25은 저랬다고요. 전혀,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 사진 보세요. <laughs> 그렇다니까. 여기는 동갑인데 몇 살일까요? 네, 31예요. 세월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수명도 늘었고요. 외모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노화가 늦춰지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사람들의 세대 세대마다 해야 될 이벤트들도 있죠. 결혼, 출산, 취직, 퇴직 이런 거요. 이것도 늘어난다고요. 유일하게 퇴직만 짧아져요. 나머지는 다 늘어나죠. 결혼 요즘에 30대 중반에 하거든요. 아이들도 중반에 낳고요. 그죠? 예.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면 우리가 우리의 역할들, 우리가 그 나이 때 해야 될 것들도 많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사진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1970년대 환갑잔치예요. 100살 잔치가 아니고 환갑잔치인데요. 중간에 계신 분 있죠? 할아버지, 할머니. 연세가 할아버지는 61. 여기 61 많으시죠, 지금? <laughs> 그 이상도 많으실걸요? 지금 한 100살 안 같아요? 할머니 58. 할머니, 할아버지, 손자, 저 아이들과 손자, 손녀들. 저 왼쪽에 보면 20대예요. 20대, 30대죠. 다 쓰고 있는 사람이 30대 중반, 후반.
요즘에 60 환갑은 어때요? 사진? 제가 사진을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요즘은 60대 환갑잔치를 안 해서 없어요. 저도 10년 지난 환갑이거든요. 10년 지난. 여기 63년생이시라니까 이렇게 지금으로 지금 63년생이 환갑이에요. 나 63년생, 아니 손 들라 그러면 괜히 그렇다 그죠? 저 형이 63년생이거든요. 저 형이요? 아직 젊어요. 예, 가족 사진 찍으면 4명밖에 안 나와요. 저 형. 근데 여기 60세 어때요? <laughs> 1970년대 이게 다 가족이에요. 제 이야기 이해되세요? 수명이 너무 길어졌어요. 여러분들 예전처럼 똑같이 생각하면 큰일 난다는 거죠. 운 나빠서 100살 넘어 살면 어떡하실래요? 요즘 100세 시대라는 말 언제부터 썼죠? 100세 시대라는 말을요? 기억하세요? 100세 시대라는 말을 언제부터 썼어요? 우리 10년 넘었어요. 10년도 훨씬 전부터 우린 100세 시대라 그랬어요. 맞죠? 근데 요즘은 이제 어떤지 아세요? 예, 100세를 넘어서 150세 세대라 그래요. 근데 지난해에 나온 책이 또 있어요. 예, 200세 시대가 온다. 왜냐하면 실리콘밸리에서 지금 인체혁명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암은 거의 정복 단계에 왔다 그래요. 이제 예, 노화도 정복 단계에 왔습니다. 노화는 치료가 가능하다고 굉장히 많이 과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죠. 노화도 질병이라고요. 이 질병을 늦출 수 있다고요. 예, 그러면 보십시오. 이렇게 수명이 늘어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의 역할, 세대의 역할이 쫙 늘어나요. 예, 이 생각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안 늘어나는 게 있어요. 직업 수명은 늘지 않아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인생 시계가 옛날 같으면 50세에서 70, 여기 왼쪽 거 보세요. 25세부터 50세까지 돈 벌고요. 50대부터는 인생 정리기였거든요. 25년 잘 살아봐야 75세, 못 살면 60대 다 죽어요. 그 인생 정리기예요. 50부터 75는요. 근데 100세 시대가 딱 되면 어떻게 되냐면 25세부터 50세까지는 one first career, 50세부터 75세까지 세컨 커리어, 75세부터 100살까지 완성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의 87, 80대에서 인생을 이제 정리한다 조금? 아니 그것도 너무 빨라요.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죠. 직업은 정리가 되는데 삶은 정리가 안 된다고요. 오른쪽으로 와도요. 50대 직업이 정리되는 시기는 점점 점점 더 빨라져요. 이게 문제라고요. 돈을 벌 수 있는 나이는 점점 짧아지는데 살아야 되는 나이는 길어진다는 거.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어떻게 느껴지세요? 이게 와닿아야 돼요. 아니면 여러분들 운 나빠서 정말 100살 살면 큰일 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생애 주기라는 게 있거든요. 저기 보시면 연두색이 수입이고요.
빨간색, 주황색 점으로 돼 있는 게 소비예요. 그러면 우리는 인생에서 항상 두 번의 적자 구간을 만나게 돼요. 태어나자마자 돈 벌 때까지 적자, 맞죠? 이 적자는 누가 메꿔요? 부모가 메꿔요. 그 다음에 돈을 못 버는 시기부터 죽을 때까지 적자. 이 적자는 누가 메꿔요? 자식이 택돈 소리를. <laughs> 누가 메꿔요? 내가 메꿔야 돼요. 내가. 근데 이 구간이 어떻게 된다? 늘어나고 있다. 이 구간 어떻게 하실랍니까? 저 구간이 문제인 거예요. 이제 저 구간. 지금 여러분들 현재 우리나라 체감 퇴직 연령이 몇 살이라 그러죠? 체감 퇴직 연령. 체감 47세, 47세. 그럼 47세 되면 대체적으로 나와요. 나오는 걸 준비해요. 그럼 47세인데 몇 살까지 사냐고요? 80, 90 살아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거의 3, 40년을 이 적자 구간으로 지내야 돼요. 그래서 일거리와 소득이 이제는 우리 머릿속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일거리가 있거나 소득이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걸 국민연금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많잖아요. 국민연금 지금 어떤지 아시죠? 2055년이 되면 기금이 어떻게 돼요? 예, 소진 끝. 끝. 원래 그렇게 설계했는데 연장하려고 지금 생쇼를 다 해요. 그래서 2055년도에 기금이 소진되게 만들려니까 2040년 되면 15.1%를 올려야 돼요. 2050년 되면 22.7%로 올라가요. 여러분들 월급 100만 원 받는데 22만 7천 원이 국민연금으로 나가야 돼요. 이 말이 돼요, 이게? 저렇게 해야 겨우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어요. 2055년. 내가 가만히 계산해 봤거든요. 저 2055년이면 80인데 그때도 살고 있을 거 아닙니까? 나 연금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80대 못 받는다고. 저보다 어리신 분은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올해 50이거든요. 예. 연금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공무원요? 요즘 공무원 좋다 그러시는데 공무원 연금도 깎이고 있잖아요. 보세요. 2016년도에 임용되신 분들 30년 재직하면 이제는 157만 원밖에 못 받아요. 근데 이걸 또 보존해 주려니까 공무원 연금 적자인 거 아시죠? 그거 국민 세금으로 메꾸고 있잖아요, 지금요. 40년 되면 세금으로 20조나 메꿔야 돼요. 이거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가만 안 있는다고요. 그러면 저도 계속 내려와요. 이제 공무원 아무도 안 해요, 이제. 야, 소득도 답이 없네, 그러면. 그러면 일거리라도 만들어 볼까? 일거리 또 뭐가 문제입니까? 우리 현재 노동 가치는 점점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여러분들 직장 일자리가 많아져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자영업 잘 돼요? 안 돼요? 잘 안 돼요. 뭐 노동, 즉 직장과 자영업이란 저 가치는 점점 떨어져요. 그럼 결국 떨어진 가치를 주워 담는 곳이 있죠. 산업은 항상 이동하니까. 어디로 이동하냐 하면 로봇과 AI 아니면 온라인 쇼핑몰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요즘에 마트 같은 데 자주 가시는 분?
동네 전빵 자주 가시는 분. 동네 전빵 다 없어졌죠? 싹 뭘로 바뀌었어요? 편의점. 동네 가게 없어요, 이제. 예, 이 두 가지로 다 바뀌는 거죠. 우리도 안 가는데 누가 가겠습니까? 그죠? 일로 다 몰렸다는 거 이해되세요? 예. 근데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삼성에서는 이제 2030년부터 무인공장을 운영한다는데요. 그러면 삼성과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시는 1차, 2차, 3차 하청들은 밴드들은 다 망하는 거죠. 무인공장, 망한다기보다 일자리가 거의 없어지는 거예요. 지금 100명이 일할 거 5명만 있으면 돼요. 관리직요. 거기다가요, 여러분들 문명의 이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라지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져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전기차가 딱 발전하기 시작하면 주유소 기름 넣어요, 안 넣어요? 요즘에 주차장마다 그 전기 충전 시설 갖춘다고 공사하는 데 많아졌죠. 예. 주유소는요, 문 닫는 데 많아졌죠. 주유소가 작년 한 해, 작년까지 500개가 폐업을 했는데 올해 한 해만 400개가 폐업을 했대요. 그 폐업 숫자는 점점 늘어나죠. 전기차는요, 또 뭐예요? 전자제품이라서 고치질 않아요, 잘. 그러면 카센터 어떻게 될까요? 망하겠죠. 거기다가 전기차는 또 부품이 내연기관하고 많이 달라. 그러면 전기차 만드는 부품, 아니 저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 만드는 부품 업체는 잘 돌아갈까요? 안 돌아갈까요? 안 돌아가요. 여러분들 한국에요, 경상권에서 거의 공장 같은 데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자동차 업계예요. 울산도 그렇죠. 많죠. 중공업 아니면 자동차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일자리가 줄어든다면 우리의 일거리들은 줄어들 수밖에 없죠. 미래를 그 적자 구간에 일거리들이 내가 구할 수 있는 일거리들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거기다가요, 요즘에 이제 올 한 해 화두였던 챗 GPT, 예, 들어보셨죠? 예, 생성형 AI, 인공지능요. 이 인공지능이 하나 나오면서 불안에 떠는 직장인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사무직요. 사무직은 거의 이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회사에서 업무 보시는 사무직, 컴퓨터 앞에서 자판 두드리고 계시는, 그리고 뭐 서류 뽑아가지고 결제 받으시는 분들은 이 챗GPT가 다 알아서 하거든요. 생산성이 몇 배 높다고요? 100배가 높아요. 자, 초예측이라는 책이에요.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저는 이 책이 코로나 때 나왔다고 생각했었는데 출판 날짜를 보니까 2019년 4월에 나왔어요. 그래서 대단한 거예요. 자, 코로나가 전인데 이런 생각을 했다고? 이걸 예측했다고? 보세요. 세계 석학 8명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유발 하라리라는 분이 역사학자, 이스라엘 역사학자 많이 아시죠? 앞으로 인공지능 때문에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무용계급으로 전락할 거래요. 무용계급요. 쓸데가 없는 계급이라는 거예요.
이게 벌써 예견됐어요. 4년 전에. 예. 와, 코로나 전에요. 또 보세요. 제레드 다이아몬드, 이 총균쇠 책 쓴 분 있죠. 예, 뭐라 그랬냐면 인류 역사상 최초로 전 세계적 붕괴가 발생할 수도 있다. 코로나 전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 미래학자나 역사학자들은요, 이렇게 점치시는 분들보다 더 정확해, 이분들이. 예. 훨씬 더 정확해. 예. 보세요. 이렇게 예측하잖아요. 예. 거기다가 물가는 점점 올라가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대출 이자 어때요? 대출 이자가 조금 꺾이는 것 같더니만 다시 올라가지 않던가요? 자, 대출 이자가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면 제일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게요? 자영업자들잖아요. 그래서 자영업자들의 몰락이 오는 거죠, 지금요. 예. 요즘에 되는 데는 두 가지밖에 없답니다. 백화점, 명품샵 아니면 다이소요. 예. 그죠? 고가 아니면 저가, 중간은 망해요. 그 중간이 어디였습니까? 서민들을 상대로 하는 마트가 뭐 있었죠? 롯데마트, 홈플러스, 이마트, 지금 점포수 줄이죠. 그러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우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자영업을 하면 고가품을 하나요? 저가품을 하나요? 이렇게 일반적인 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 하나요? 그죠? 중산층, 일반적인 서민들을 대상으로 한다고요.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요. 우리나라 자영업 비율은요, 제가 5년 전, 10년 전에도 강의할 때 똑같은 얘기를 드렸거든요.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율은 너무 높다. 점점 점점 줄어야 된다고요. 어땠냐 하면 한번 보세요. 15년 전에요. 14년 전에 우리나라 자영업 비율은 28.8%였어요. 근데 선진국들은 보면 10% 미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갈까요, 안 갈까요? 간다 그랬어요. 그럼 가면은 무조건 자영업 비율은 낮아져야 된다고요. 저기 보세요. 왼쪽은 전부 다 못 사는 나라들이에요. 근데 놀랍게도 코로나가 딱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가 지난해 딱 얼마 찍었냐 하면 딱 드디어 이제 19.9%를 찍었어요. 올해 참. 자영업자 비율 19.9%, 10%대로 이제 들어왔어요. 그래도 아직 많아요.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려면 이게 1단위로 내려와야 돼. 9%, 10% 이렇게. 그러면 지금도 자영업자 중에 두 집 중에 한 집 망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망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예, 두 개 중에 한 개가 없어야지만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간다고요. 자, 근데 나는 나중에 퇴직하면 자영업 해야지. 아이고, 큰일 나네. 예, 그죠? 예. 이게 우리를 자꾸 힘들게 만들어요, 이런 것들이. 예. 그래서 유발 하라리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거는 이제 코로나 때 뉴욕타임즈에 인터뷰한 기사예요.
폭풍은 결국 지나갈 것이고 인류는 생존하겠지만 우리가 사는 세계는 많이 달라질지도 모른다. 많이 달라졌죠. 뭐가 달라졌어요? 한마디로 얘기해 보세요. 살기가 어려워졌다. 예. 그래서 한번 보세요. 소비자들의 관심도도 얼마나 달라졌냐 하면 왼쪽 한번 보시면 코로나 전만 해도 사람들이 욜로 라이프, 워라밸, 힐링 이런 거 삶의 어떤 그 질을 따지면서 여유를 누리면서 이런 삶을 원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요. 코로나가 딱 끝나고 나니까 보세요. 미래에 대해서 초점이 딱 바뀌었죠, 사람들이. 요게 글자가 클수록 사람들이 검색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자, 제일 큰 게 뭐예요? 미래 준비. 그 다음에 왜요? 경제 불확실성, 수익 다변화, 재테크, 소득 변화, gig economy, 개념 소비, N잡러. 사람들이 이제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구나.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어려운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대로 내 삶이 이어진다면, 특별한 변화 없이 지금 이대로 이어진다면 여러분들 점점 점점 살기가 윤택해질까요? 점점 점점 살기가 어려워질까? 그 예측할 수 있잖아요. 그 정도는요. 머리가 있는데 우리가. 내 삶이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는지 밑으로 꺼지고 있는지는 알아요. 방향이 어딘지는. 여러분 속도를 가늠하지 못해서 그렇지 방향은 알아요. 이대로 간다면 어느 방향일지 예측 가능하시죠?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거. 그대로 놔두시면 바로 꺼져버려요. 뭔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가 이때까지 돈을 벌었던 방법, 그 다음에 수입원에 대해서 관점의 전환이 필요하다고요. 우리가 왜 어려울까요, 지금? 관점이 어디에만 있냐 하면 직장 아니면 자영업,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즉, 내 노동을 팔아서 돈 버는 거밖에 생각이 없어요. 아니, 그거 모르냐고. 은행에 돈 넣으면 이자 나오고 건물 사놓으면 임대료 나오는지 모르냐고. 근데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맞나요? 근데 다른 방법은 있다. 다른 방법을 찾아볼 생각은 왜 안 하죠? 그거 아니라도 자신의 삶을 자유롭게 살아가는 자산성 소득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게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는 미래의 준비에 대한 개념이 바뀌어야 된다고 전문가들이 얘기합니다. 이제는요, 10억 모으고 30억 모으겠다. 국민연금, 자격증, 자녀 교육에 올인, 쟤 잘 키워갖고 쟤한테 용돈 받아야지. 택도 없는 소리를 하고 계시죠, 지금. 예? 아이한테 투자하는 돈이 가장 이율이 낮은 돈이, 그 뭐라 그러죠? 손해율이 높은 투자라면서요. 예? 홍콩 요즘에 항생지수가 막 난리인데, 예, 그거보다 더 안 좋은 게 자녀 투자라 그러더라고요. 예. 저기에 만약에 저런 게 내 미래 준비라고 생각하셨다면 이제는 꿈 깨시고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냐 하면 자신의 생활비 이상이 연금성 자산성 소득으로 나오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라 그래요.
그럴 수 있는 도구가 여러분한테 암웨이라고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오늘 남은 시간 동안 그걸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머릿속에 누군가가 여러분 과거에 암웨이를 했던 사람들을 만났던 지인들 중에 누군가가 하는 암웨이를 보고 내가 가졌던 오해, 물건 파는 거 아니야? 조금 사람 끌어들이는 거 아니야? 이런 오해와 편견이 있었다면 그 잠깐 내려놓으시고 진짜 암웨이가 뭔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부자 아빠 가난 아빠라는 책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가 하는 내용, 드리는 말씀, 재언이랑 일맥상통하는 내용이죠. 중요한 것은 수입이 아니라 수익을 발생시키는 뭐다? 자산을 찾아라. 자산. 근데 자산이 우리가 아는 은행 예금, 그 다음에 부동산, 뭐 땅, 뭐 이런 것만 있는 거 아니라고요. 형태가 있는 유형의 자산도 있지만 우리 암웨이처럼 이 네트워크, 플랫폼을 만드는 무형의 자산도 있다고요. 요즘은 그런 무형의 자산이 가치를 발휘하고 있지 않나요? 유튜브 구독자 숫자, 인스타그램의 팔로워 숫자, 이게 자산 아닌가요, 요즘에? 같은 원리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 세계 부자 순위 매기면 항상 10등 안에 들어가시는 요 할아버지, 친구가 죽었어 며칠 전에. 찰리 멍거가 창업을 같이 했던 그 동업자, 나이가 3살인가 4살 더 많으셨는데 돌아가셔갖고 지금 되게 시리에 빠져 계실 것 같아요. 예, 이 워렌 버핏 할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 못 찾아내면 당신 죽을 때까지 뭐 해야 된다? 일해야 된다. 근데 죽을 때까지 할 일이 없다. 이게 문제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초예측에 나왔던 단어를 활용해서 얘기 드려볼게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 들어오는 방법을 못 찾아내면 당신은 무용계급이 된다. 이해되세요? 쓸데없는 계급. 예. 끔찍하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암웨이를 여러분한테 알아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저희도 이 기회를요 20대 중반에 만났어요. 처음에 딱 이 얘기를 들으니까 처음에는 이걸 돈 버는 방법에 관한 얘기인 줄 알았어요. 암웨이가. 물론 맞기도 하죠. 하지만 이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생각, 창업자가 우리한테 이 사업의 기회를 줄 때 가졌던 생각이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삶을 스스로의 의지와 결정에 따라 선택하고자 한답니다. 맞나요? 나 내일 회사 안 가고 싶어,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고 싶잖아요. 나 내일 어디 놀러 가고 싶어. 그러고 싶잖아요. 나 내일 아이들과 놀고 싶어. 그러고 싶은데 왜 우리는 그러지 못하냐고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돈이라는 게 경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예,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랬거든요. 평생 10년, 20년, 30년, 40년씩 열심히 일하셨는데 우리의 삶의 현재 스코어는 어떠냐 하면 여기를 못 벗어나요.
너무 안타까운 거 아닌가요? 20년, 30년, 40년을 진짜 열심히 일했는데 왜 내 삶에 자유가 없는 거죠? 오히려 왜 돈 걱정을 해야 되는 거죠? 왜 여기 있는 문제들 속에서 또 허덕여야 되는 거냐고요. 똑같은 고민들이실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 일자리 문제, 수입이 떨어지고 노후가 불안해, 부모님이 건강도 걱정되고 카드값도 걱정되고 자녀 교육비, 부채는 자꾸 늘어나고 자영업은 힘들어지고 생활비는 부족하고 이자는 자꾸 올라가니까 미치겠고, 이게 왜 이게 20, 30년, 30, 40년을 열심히 일한 우리의 결과여야 되냐는 거죠. 너무 억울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암웨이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싶었어요. 암웨이가 이게 우리한테 주고자 하는 선물이래요. 암웨이라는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 나아가서 정신적 자유까지 얻어가시라는 거죠. 그 사업의 기회를 돈 안 받고 공짜로 드리겠대요. 여러분의 생필품 받고 쓰면서 좋은 걸 자랑하는 일로요. 굉장히 지금 진지해지셨는데, 예, 제가 진지하게 만들어 버렸네요. 예, 이 대목에서는 좀 진지해도 될 것 같아요. 예. 24, 26의 나이에 저희들에게, 예, 암웨이가 왔었습니다. 저 왼쪽이 저희들 25, 26이에요. 아, 25, 27이에요. 예. 대학교 4학년 때예요. 대학교 4학년 때 결혼하고 신혼여행 갔던 에버랜드예요. 저때 저희들은 플래티늄이었어요. 여기는 첫애 놓고요. 우리 큰애 정아 지금 군대 가 있는데, 저런 어린 나이에 저희들도 암웨이라는 기회를 만난 거예요. 기회, 기회. 어떤 기회요? 네 삶을 더 나은 삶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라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는 기회예요. 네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꿈꾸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예요. 그걸 만났어요. 그래서 붙잡았던 거예요. 사업을 하면서도 쉬운 일만 있었겠습니까? 부모님은, 예, 대학 보내놨더만 이런 거 한다고 막 때려 죽인다 그러고 막 다리 몽둥이 부른다 그러고. 근데 내가 본 암웨이는 분명히 아니었거든요. 우리 엄마가 보는 거하고 우리 아버지가 보는 거하고 달랐거든요. 우리 아버지 우리 엄마는 대학에서 암웨이 공부해 본 적도 없고 책 찾아본 적도 없어요. 또 나는 확인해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했던 거예요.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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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이 네트워크는 커지기 시작했어요. 리치와 제이, 암웨이 창업자가 주고자 했던 그 삶의 모습들을 저희들이 직접 경험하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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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는 삶으로 바뀌어갔던 거죠. 24년이 지났습니다. 어느덧 24살, 26살 시작했던 암웨이는 48, 50이 됐어요. 현재 한국 암웨이 수석 다이아몬드 핀이고요. 학생들 가르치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비전을 나눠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 꿈이었거든요. 21살, 16살 두 아이 아빠고요. 대구에서 삶의 자유를 만끽하며 행복하게 꿈꿨던 삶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꿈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살면 좋겠다 하는 삶의 모습 있지 않으세요? 그 삶요. 그 삶을 오늘 한번 끝나는 시간까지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이 세미나를 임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삶이 여기서 찾아가실 수 있거든요. 저처럼요. 그리고 앞에서 나와서 강의하시는 많은 리더 사님들처럼요. 그럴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그랬거든요. 아멘은요. 예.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자 리치와 제이 회장님께서 늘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에게는 우리도 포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삶을 못 사는 이유는요. 왜일까요? 왜 못 살까요? 그걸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못 만났거나 기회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못 믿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처음 오신 분이 계시다면 그 기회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회를 발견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스스로를 믿는 시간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남은 시간 함께 멋진 세미나 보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